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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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want this? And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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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need it?
안녕하세요, 은혜로운 여러분들, 은혜로그인입니다. 월간 은혜로운 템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오늘 좀 목소리가 안 좋죠? 여기 염증이 좀 나가지고 막 헐고 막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그런 소리가 들려도 좀 이해해 주세요. 간단하게 소개를 해볼게요. 어, 빨래 냄새나. 뭘까요? 베개 커버입니다. 얼굴에 트러블이 정말 많이 나고 여드름이 많이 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꼭 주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때 땀의 분비량이 나옵니다. 그런 게 이 베개에 묻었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 수건도 매일매일 얼굴 수건 따로 쓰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아시죠? 네. 우리 은혜로운 여러분들은 그 정도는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알아본 게 베개 커버를 매번 가는 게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수건을 딱 깔았더니 수건이 약간, 약간의 그 거칠거림? 제가 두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하나는 이렇게 생겨서 뒤에가 이렇게 끼우는 고리 형태거든요. 근데 이렇게 끼우는 형태도 많이 있더라고요. 이것도 편하고요. 저는 이게 왜 너무 좋았냐면 약간의 부피감이 있어요. 잘 때 느낌이 이 사각거리는 느낌과 부드러움과 최소 두 개는 구매하셔서 계속 이렇게 빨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피부 트러블이 없어집니다. 아니다, 줄어듭니다. 아, 나 진짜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 팬미럽 할 때 팬분들이 네? 그거를 일주일에 한 번씩 에? 막 이런, 오, 약간 이런 웅성웅성거림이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들고 왔어요. 좋은 템이죠? 짠! 도시락통입니다. 이제 급진급빠 열심히 하고 계시죠? 도시락통이 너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엄청 검색을 또 해봤어요. 일반 플라스틱은 냄새가 배서 너무 싫더라고요. 아무리 냄새가 덜 배요 해도 그, 아, 뭔지 아시죠? 그 꿉꿉한 냄새가 아무리 뜨거운 물로 이렇게 세척을 해도 안 없어지는 거예요. 이 제품인데 세 종류였어요. 이 구, 삼 구, 사 구가 있어요. 사 구는 좀 커요. 여기다가 샐러드, 여긴 당근 라페랑 뭐 방울토마토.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다 밥, 여기 방울토마토, 뭐 여기 뭐 삶은 달걀, 샐러드 이렇게 넣으니까 딱 좋았어요. 이게 식품용 스텐 소재로요. 냄새가 좀 덜 배고요. 안전한 피피 소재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 이용 가능하고요. 냉장고 가능하고요. 그리고 너무 좋은 건 분리가 된다. 더 좋은 건 각 칸마다 이렇게 밀폐가 돼요. 그러니까 국물이 셀 리가 없어. 그리고 세척할 때 이 고무 패킹도 다 이렇게 분리가 돼요. 여러모로 너무 좋았다. 그리고 볶음밥을 하고 냄새를 맡아봤거든요. 냄새가 진짜 거의 안 배. 잘못 씻으면 살짝 벨 수 있는데요. 거의 배지 않았다. 다이어트 여러분들 열심히 하고 계실 것 같아서 이번 달에 들고 왔어요. 잘했죠? 뭐부터 할까?
미백치약, 리브러쉬 화이트닝 치아 미백제. 그리고 이 옆에 거는요, 세트로 들어있더라고요. 옆에 거는 brightening intense 치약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짜면 여기서 쭉 나오거든요. 그럼 이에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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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이렇게 <laughs> 일 분 있다가 헹구라고 되어 있어서 했거든요. 근데 제가 사실 이거를 오랫동안 써본 건 아니고 저는 치약을 진짜 좋아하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 이건 조금 신박한 템이다. 당장 내가 사진을 찍어야 돼. 근데 뭐 치과를 가서 미, 지금 미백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그럴 때 즉각적인 효과가 있었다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근데 치약에 뭔가 음, 그런 뭔가 청량감? 하고 나서의 시원한 감은 드라마틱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제품이 조금 재밌어서 들고 나왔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사진 찍기 전에 해보니까 나쁘지 않았다. 예쁘죠? 자, 다음 은색을 했으니 은색을 해보자. 이 제품 진짜 좋아. 올 여름 정말 더웠잖아요. 이번 달에 추천하고 싶은 뭘까요? 알아맞혀보세요.
팩트 같은데.
팩트 같지? 팩트 형식의 기름종이에요.
우와. 안에 보고 싶어요.
보고 싶죠? 짠! 론짱 한 장이 나오는 거예요. 거울도 있어. 거울도 좀 잘 보이는 거울이에요. 팩트 이렇게 하듯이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되게 괜찮다.
그럼 이렇게 기름이, 헉, 뭐야, 나 이거 벌써부터
아, 지금 괜찮.
왜? 나 지금 미스트도 뿌리고 와서 더 그런 거야. 일부러 이거 보여드리려고 한번 안 찍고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너무 당황스럽네. 이렇게 떼면 돼. 그리고 버리고 다시 땅 해서 이렇게. 여기에 포스트잇 같은 게 되게 여러 장 붙어 있어요. 한 열 장 정도 붙어 있는 것 같아. 이거가 요 많은 양을 다 쓸 수 있는 정도의 양이겠죠? 다시 이렇게 하고 짱 해놓으면 기름종이 해가지고 뭐 거울 꺼내서 이렇게 안 해도 되는 너무너무 좋은 아이템이었어요. 그쵸? 힙하지? 예쁘지? 아, 또 이게 예뻐야 또 이제 갖고 다닐 맛이 나잖아요. 그럼 그 옆에 있는 요 아이들 핑거 퍼프. 이게 손가락에 딱 껴서 쓰는 퍼프인데요. 이 안에 육십 개가 들어있었어요. 그러니까 엄청 많은 양이 꽉 차 있었겠죠? 그리고 귀여워. 재질도 너무 좋았어요. 근데 이거를 산 이유가 있습니다. 여름에 그 피지량이 약간 먼지 같은 게 있는 상태에서 이걸 사용해서 이 안에 거를 다시 이렇게 툭툭툭 찍고 여기 바르는 게 전 뭔가 좀 찝찝했어요. 그러다가 생각을 해낸 게 요거를 이렇게 넣고 다니는 거예요. 가끔씩. 뭔가 야외 촬영을 하게 되거나 땀을 많이 내야 되거나 아니면 좀 깨끗하게 수정을 볼 수 없을 때는 이거를 갖고 다니면서 이거를 하고 쓰고 하루나 이틀 정도 쓰고서 버리는 거죠. 다시 원래 퍼프를 이제 다시 넣어주는 거죠. 그리고 나는 근데 이틀 쓰고 버리기 너무 아까우신 분들은 빨아서 쓰셔도 돼요. 그럼 한 그래도 두세 번 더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모로 좀 나는 잘 썼던 핑거퍼프입니다. 육십 개에 이게 원래 이만 원인데 할인해서 한 만 원 정도 하거든요. 너무 가성비가 좋다. 백육십 원 정도 하니까 세일할 때 사시면 너무 좋습니다. 짠! 페이스 타올입니다. 퓨어 코튼 페이스 타올. 블랑루스 제품이고요. 페이스 타올 생각보다 많은 종류가 있더라고요. 이 제품은 너무너무 좋아서 제가 여러분들께 들고 나왔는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좀 이렇게 찢, 찢을 때 그 건조되어 있는 물티슈 같은 그런 탄성이 살짝 있거든요. 근데 부드럽게 솜처럼 또 솜 같은 느낌이에요. 뭔가 세게 안 하고 살짝 얹어 놓기만 해도 물의 흡수가 싹 들어가니까 세안을 하시고 마지막에 막 닦으시면 안 되고 이렇게 해서 꾹꾹 이렇게 눌러주면서 물기만 제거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버리셔야 됩니다. 수건도 마찬가지거든요. 한번 내가 얼굴 닦았어. 근데 그거를 내일 아침에 또 쓰려고 놔두잖아요. 이 안에 세균 번식이 어마어마하게 일어납니다. 약간 잔여물이 이렇게 남기 때문에 그걸 다시 그 다음날 사용하시면 너무너무 안 좋습니다. 이거는 꼭, 꼭 땀을 닦을 때, 아이돌들이 땀 닦을 때 꼭 페이스 타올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휴지로 막 닦으면 그 먼지나 또 안 좋은 것들이 또 이렇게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페이스 타올을 사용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땀 났을 때 살짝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너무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추천입니다. 이번 달에 산 향수입니다. 탐다오고요. 딱 처음 뿌리잖아요. 그럼 굉장히 강해, 묵직해요. 약간 동남아 같은 느낌의 이국적인 느낌이 있어요. 근데 그 위에 탑노트에 보면은 꽃 같은 그런 조금 여성스러운 그런 느낌이 가미돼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딱 그 묵직한 향은 있고 우디한 향도 있는데 그 저 끝에 뭔가 이렇게 여성스러움이 막 날아다녀. 겨울에도 너무 잘 어울리지만 여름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건 남녀노소 상관없는 것 같아요.
남자, 여자 다 잘 어울릴 것 같아.
어, 상관없고 또 사람마다 뿌렸을 때도 나는 향이 또 다르잖아요. 저는 사실 딥디크를 많이 뿌리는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너무 매력 있었어. 그래서 내가 집에 있는 향수들과 같이 섞어 뿌리면 너무 좋겠는데 이러면서. 이 코너에는 증정품. 아, 증정품까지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증정품이 좋은 게 너무 많아. 내가 이유를 얘기해줄게. 이 제품도 이거 립스틱이거든요. 증정품으로 받았던 제품이었어. 너무 좋은 거야. 제가 다시 하나를 더 샀어요. 왜냐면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싶어서.
대박.
거짓말하면 안 되잖아. 근데 이게 너무 힘들어. 뭔가 선물을 받았는데 그게 너무 좋았다는 건 제가 또 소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가져온 월간 은혜로운 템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은혜로우셨나요? <laughs> 다음 달에 또 만나요. 안녕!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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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you want this? I think that you should It.